자, 래포의 변화의 메커니즘, 또 이 한 페이지에 모든 답이 들어 있습니다. 지금 전, 전체 이제 제가 나무를 그려드리고 가지치기를 해드릴 거예요. 이거는 이제 래포의 한 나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래포를 형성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관심과 사랑, 그 다음 관찰, 이해, 그 다음에 맞추기, 그 다음에 래포 형성, 그 다음에 이끌기, 변화, 이렇게 나오죠.
네.
자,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바로 사, 사람에 대한 진실한 관심과 사랑을 갖는 겁니다.
네.
진실한 관심과 사랑을 갖는 겁니다. 자, 그럼 뭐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요. 어, 그 사람 내가 좋아하지 않는데 어떻게 내가 사랑, 사랑의 감정을 갖죠? 관심을 갖죠? 자, 아니에요. 이것도 충분히 가능한 게 뭐냐면은, 우리는 자, 어느 시점에 어, 아기를 낳고 아기를 키우는 엄마 아빠의 역할을 했던 적이 있을 거예요. 아기를 볼 때 그때 마음이 어땠어요? 아기를 보는 그 엄마 아빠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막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관심이 가죠. 사랑이 가죠. 네. 우리가 만나는 내담자나 고객들도 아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앞에 앉는 순간 이미 아기라고 생각하고 엄마, 엄마 같은 마음으로, 아빠 같은 마음으로 그 관심과 사랑을 갖고 그 사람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게 잘 안 되면은 마음속으로 한 다섯 번 정도 자기 암시를 하면 좋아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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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를 다섯 번 해도 좋고요. 자, 나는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뭐 이렇게 좀 살을 붙여도 좋아요. 나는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어쨌든 이런 말들을 한 다섯 번 정도 하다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정말 그 사람한테 진실한 관심과 사랑을 가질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이 마음, 마음가짐 자체가 달라졌기 때문에 이 단계는 그냥 따라가. 이 단계. 자, 자연스럽게 관찰하게 되고 그 사람을 관찰하게 되고 이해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단 말이에요.
네. 네.
관찰하는 건 대단히 중요한데 적을 알아야 전쟁에 이기는 것처럼 상대방을 관찰해 상대방을 알아야만 상대방한테 맞는 방식으로 대화를 할 수가 있단 말이죠.
네. 네.
아까 먼저 이해하고 나중에 이해시키라고 그랬죠. 그런 것처럼 이제 먼저 이해를 하기 위해서 관찰을 하는 거예요.
네.
뭐 뒤에서 제가 이제 어떤 경청에 대해서 다루겠지만은 관찰하기 위해서 어떤 눈.
음.
자, 이 눈이 참 중요한데요. 눈으로 살피면서 들어야 된다는 거죠. 살피면서. 안색도 살펴야 되고 눈동자 위치도 살펴야 되고 피부 빛깔도 사, 살펴야 되고 몸의 자세, 호흡, 그 모든 걸 살피면서 이 사람이 어떤 의도로 말을 하고 있는가, 이 기본, 말할 때 기본 상태는 어떤 상태인가, 이 사람 참고, 참조 경험은 어떤가, 가치관은 뭔가, 이 사람의 비전 목표는 뭔가, 이 사람 니즈는 뭔가, 이런 걸 이제 관찰하고 이해를 해야 된다.
음.
충분히. 그 비언어적인 특징들도 다 이해를 해야 돼요. 이 사람은 말이 빠른지 느린지, 목소리가 큰지 작은지, 자, 몸 동작은 어떤지, 특징적인 그 사람의 비언어적인 표현들을 다 감지를 해야지.
이해되시나요?
네.
자, 이런 걸 관찰하고 이해하다 보면은 맞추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맞추는 게 쉽죠.
그럼 삼 단계로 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맞추기로 가는 거예요.
네.
Pacing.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대화 스타일도 맞춰주고, 자, 말하는 내용도 맞추고, 서술어도 맞추고, 뭐 맞추는 뒤에 또 나옵니다. 뭐 자세히 공부할 거예요. 그 사람 비언어적인 특징들 다 맞추는 거지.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뭐가 생겨요? 래포 형성이 되는 거죠. 래포.
네.
충분히 맞추다 보면은 마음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열리면서 자, 친밀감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네.
자, 이게 래포예요. 래포 형성되었을 때에 자, 그 사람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끄는 거지.
네.
이끌기를 해요. 뭐 치료 작업을 할 수도 있고, 어떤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고, 설득을 시킬 수도 있고, 자, 변화를 이끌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에 변화. 변화는 다른 말로 이제 원하는 결과. 자, 원하는 결과로 한번 찍어주세요. 원하는 결과가 따라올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자, 이런 원리로 가는 겁니다.
결과가 따라올 수 있다.
그렇죠. 이런 육 단계. 자, 이 육 단계로 가면은 어김없이 래포는 형성이 되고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이끌 수가 있습니다. 이건 누구를 만나든지 관계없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저기 관찰하고 이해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관심과 사랑을, 사랑을 가지고 관찰하고 이해를 한다고 했는데, 이해하는 그 자체가 바로 이제 듣기, 경청을 잘하는 거, 경청.
네.
이건 엔엘피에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제가 첨가를 시켜 놓은 겁니다.
네.
경청을 잘했는데 경청의 오 단계를 한번 볼게요. 자, 듣기 오 단계. 자, 일 번 무시하기. 이건 뭐냐면은 상대방 이야기를 듣지 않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경우. 자, 내가 무시하기 경청을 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네.
반응이 없는 이야기를 삼 분 이상 나 혼자 하고, 이야기하고 있다.
네.
상대방이 반응도 없는데, 즉 리액션도 없는데 내가 삼 분 이상 이야기하고 있다면 무시하기 경청을 한 거예요.
음.
혹시 그런지 한번 봐봐요. 물론 여러분들이 강의를 하거나 뭐 공식적으로 어떤 자리에 앉아서 상담을 하거나 이건 또 다른 거예요.
네네.
아, 일반적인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이, 어, 반응도 없는데 리액션도 안 하는데 내가 삼 분 이상 혼자 이야기한다. 그럼 무시하기가 된다는 거죠. 혹시 그런 적 있나요?
제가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무시하기를 제가 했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laughs> 우리 유이담 선생님은 반응도 잘하시고 <laughs> 말씀도 잘하세요. 어쨌든 <laughs> 어, 반응이 없는 이야기를 삼 분 이상 한다 무시하기다. 이거 기억하세요?
네.
음. 자, 두 번째는 듣는 척하기. 듣는 척하기는 뭐냐면은 겉으로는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뭐 반응을 보이는 듯한데 머릿속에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듣는 척하기.
네.
이건 부부간에 대화할 때 특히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남편은 야구 티비를 보고 있어요. 티비에서 야구를 보고 있어. 아내는 설거지를 하고 있어요. 설거지하면서 아내가 이야기해요. 여보, 어, 우리 딸이 내일 유치원에서 무슨 행사한다는데 당신과 내가 가, 가서 우리 딸 응원을 해주면 어떨까? 그러니까 남편이 티비 보면서 음, 그래, 그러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
근데 한 시간 이후에 이제 다시 이야기하는 거죠. 아, 아까 우리 그 유치원에 가서 딸 응원하기로 했잖아. 그러면 우리 내일 몇 시에 출발할까? 뭐, 뭐라고? <laughs> 이렇게 이제 전혀 처음 듣는 이야기처럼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야구 본다고 건성으로 들었던 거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화를 할 때는, 어, 티비를 보면서, 티비 화면을 보면서 대화를 한다든지, 뭐 또 운전을 하면서 옆에 그냥 대화, 대화를 한다든지, 이거는 진-, 진정한 의미에서 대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대화는 뭐냐면은 서로 눈을 마주치면서, 자, 티비도 다 끄고, 자, 모든 걸 다 끈 상태에 눈을 마주치면서 그렇게 마주보고 대화를 할 때 대화가 되는 거예요.
음.
특히 부부지간의 대화. 부부간에 얼마나, 어, 친밀도가 높으냐, 금실이 좋으냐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얼, 얼마나, 얼마나 자주 눈을 마주치면서 미소를 짓느냐, 얼마나 자주 눈을 마주치면서 미소를 짓느냐를 보면 그 사람이, 아, 참 이분은 부부가 참 금실이 좋구나, 저 관계가 안 좋구나, 이혼 직전이구나, 이걸 알 수가 있죠. <laughs> 우리 유희담 선생님은 남편하고 얼마나 눈을 잘 마-, 마주치면서 대화하세요?
거의 없어요.
<laughs> 우리 약사님은? 우리 남 박사님은요?
저, 저도 별로 없어요.
<laughs> 눈을, 자, 눈을 마주치면서 대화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 지금 이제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우리 제, 제가 눈을 마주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는 게 진정한 대화라는 거죠.
근데 저희 정도 됐는데 막 너무 그런 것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제, 어, 그래서 뒤에서 공-, 뒤에서 공부를 하게 될 텐데 너무 눈만 마주 보면 조금 어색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시선 마주치기 기법이 있어요. 왼쪽 눈 사 초, 오른쪽 눈 사 초, 얼굴 전체 사 초, 이마 사 초, 코 사 초, 턱 사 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거 생각하기도 힘들고 말을 못하고 벌써 십 년 지나고.
음. 어, 아, 아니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얼굴 안에 시선이 머물게 되잖아요. 눈만 마주 보는 게 아니라, 어, 눈, 얼굴 전체를 돌아가면서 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최면적 응시라는 게 있는데요. 최면을 걸 때 눈을 마주치면 최면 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눈을 마주 보면 굉장히 좀 어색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눈동자 뒤에 한 일 미터 뒤를 바라본다고 생각하고 눈을 마주보는 거지.
음.
제가 약, 약사님 눈을 마주보고 있지만 약사님 눈을 마주보는 게 아니라 눈, 약, 약사님 눈 뒤에 어, 일 미터 저, 저기 사진 있잖아요.
음.
<laughs> 액자. 그 액자를 이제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눈을 마주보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게 보면 어색하지 않죠. 이건 이제 최면적 응시라고 그러죠. 그 최면 잘 걸려면은 그 내담자랑 눈을 마주보면서 눈을 깜빡이지 않고 최소한 일 분 이상 바라볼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됩니다. 눈 마주보는 게 힘들면 눈 마주보면서 이거 최면 걸기가 힘들죠.
음.
자, 우리 시선 마주보면서, 마주보면서 최면 걸 수가 있거든요.
네.
제 눈을 바라보세요. 제 눈을 바, 바라보는 동안에 눈동자가 따가워짐을 느낍니다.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눈동자는 따가워집니다. 이렇게 이제 계속 한 일 분, 이 분 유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처음엔 유도를 하는데 내가 눈 마주 보는 게 힘들면은 유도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제 시선 마주 보는 거 훈련이 돼야 돼요.
네.
어쨌든 이제 한쪽 눈만 계속 바라보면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시선을 이제 바꿔가면서 마주 보는 거.
네. 음.
어쨌든 그래서 이제 얼굴 안에 내 시선이 머물도록 해라.
음.
그게 참 중요합니다.
음.
어쨌든 듣는 척하기는 듣는 척하지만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 거기 이 단계가 되겠고요.
음.
삼 번은 골라서 듣기.
음.
이거는 선택적 경청이라고 그래요.
네.
선택적 경청. 관심이 있는 거는 듣지만 관심이 없는 건 안 듣는 거죠.
음.
우리 두뇌의 용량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정보를 다 받아들일 수가 없죠.
네.
그래서 관심이 없는 거는 그냥 듣는 순간 빠져나가는 거죠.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사 번 이제 주의해서 경청하기. 이제 우리 같은 상담사들은 주의해서 경청하기를 기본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메모를 하면서 또는 타이핑을 치면서 듣는 게 좋아요.
음.
우리가 메모를 하지 않으면 다 잊어버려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상담할 때 메모를 하거든요. 어쨌든 이제 그 주의해서 경청하기를 위해서 메모를 하면서 해라.
음.
마치 녹음을 하는 것처럼, 통역을 하는 것처럼. 자, 빠짐없이 그 사람 이야기를 들어야 됩니다.
네.
자, 맨 위에가 공감적 경청인데, 공감적 경청은 내용도 집중적으로 듣지만은 그 사람이 말하는 의도나 그 말할 때 기분 상태, 이 마음 상태까지 같이 들어주는 게 공감적 경청이에요.
네. 네.
우리는 두 가지 차원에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다는 거 아시죠? 자, 표층 구조. 입에서 나오는 말은 표층 구조입니다. 자, 머릿속에 생각하는, 생각하는 마음은 뭐예요? 심층 구조죠.
음.
근데 심층 구조의 이 머릿속에 생각하고 입으로 표현되는 표층 구조가 항상 옳은 일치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어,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경우를 한번 봐봐요. 자, 항상 아내가 남편이 들어오면은 같이 밥을 먹으려고 저녁 일곱 시만 되면 저녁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남편도 그런 걸 알고 항상 저녁 일곱 시가 되기 전에 퇴근을 해가지고 저녁 일곱 시, 일곱 시가 되면 부부가 같이 저녁 식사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날 저녁에 남편이 전화도 없고 일곱 시가 돼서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음.
여덟 시가 돼도 안 들어와. 아홉 시가 돼도 안 들어와. 열 시가 돼도 안 들어와. 근데 열 시 반에 들, 열 시 반이 되어서 들어와서 남편이 다짜고짜 너무 미안하다 이야기한 거예요. 여보, 너무너무 미안해. 내가 핸드폰을 잃어버려가지고 전화 연락도 못하고 핸드폰 찾는다고 막 이리저리 쏘다니다가 시간이 너무 걸려버렸네.
음. 음. 음.
연락도 못하고 너무너무 미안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이게 미안하다고 이렇게 막 진심으로 사과하는 남편한테 왜 이렇게 늦게 왔냐, 밥도 못 먹었는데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어.
그렇죠.
근데 이제 아, 아내는 마음속에 뭘 생각했냐면은 난 당신이 들어오면 같이 밥 먹으려고 이렇게 저녁 식사를 어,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당신 늦게 와 밥을 못 먹었잖아.
음.
근데 지금 열 시 반이 되었는데 정식 밥을 먹기는 너무 시간이 지나버렸고, 그렇지만 난 배가 너무 고픈데 치킨이나 한 마리 시켜 먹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마침 동네 저 골목에 치킨집이 새로 생겼던데 그 새로 생긴 골목에서 <laughs> 골목 치킨집에서 치킨을 배달해서 먹으면 안, 안 될까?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걸 다 표현하려고 하니까 너무 말이 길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툭 던진 게 뭐냐면은, 여보, 길 건너편에 치킨집 새로 생겼더라.
예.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남편이 이제 입으로 나온 말만 들으면 어때요? 어, 길 건너, 건너편에 치킨집 새로 생겼더라. 이 말만 들으면 집, 그 사 번에 주위에서 경청하기가 되는데, 어, 그래?
예.
치킨집 새로 생겼어? 뭐 그런가 보지 뭐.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잖아요.
예.
근데 마음속에 지금 공감적 경청을 한다면은 그 아내의 그 마음을 읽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일곱 시부터 그 기다리는데 밥도 못 먹고 배고프고, 어? 근데 정식 저녁 밥, 밥 먹기는 힘들고, 이제 치킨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왕이면은 새로 생긴 치킨집에서 치킨 먹으면 좋겠다. 이걸 읽어야 되잖아요. 그 예, 말하는 의도하고 기분 상태를 읽- 들어줘야 되죠.
그러면 다 들어주게 돼 있죠.
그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맞겠죠. 어, 여보, 나 기다린다고 밥을 못 먹었구나.
음.
얼마나 배고파.
음, 그래, 그래.
그러니까 치킨, 치킨 시켜 먹자는 이야기지.
음.
알았어. 새로 생긴, 생긴 치킨집에서 치킨 내가 주문할게.
음. 음.
만약 이렇게 이야기했다면 아내 마음이 어떨까요?
다 풀어졌죠, 지금 다.
다 풀어졌지. <laughs> 이게 그래서 이제 주위에서 경청하기와 공감적 경청이 아주 근본적인 차이가 된단 말이죠.
예.
많은 분들이, 많은 남편들이 아내의 마음을 몰라주죠.
네.
왜냐하면 입으로 나오는 말은 듣는데 심층구조의 어, 말하는 의도나 기분 상태를 들어주지 못함으로써 이 소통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자, 아들과 엄마의 경우도 한번 봐봐요. 어느 날 아들이 학교에서 돌아와서 엄마한테 이야기하는 거죠.
네.
막 울면서, 엄마, 선생님 나 때렸어. 숙제 안 했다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 유이담 선생님은 저기 그 아들한테 뭐라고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엄마, 선생님 나 때렸어.
네가 숙제 안 하. 그럼 네가 맞을만 했네. 네가 숙제 안 해갔으니까 때렸지. 저 같으면 보통 이럴 것 같아서.
<laughs> 그쵸, 이제 그, 보통 그렇게 됐죠. 근데 이제 아, 아들은 어떤 마음이냐면은 제가 숙제를 안 한 것은 잘못인데요.
음. 왜 때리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이 손바닥을 때린 것은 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마음이 많이 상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엄마가 제 마음을 좀 풀어주시면 안 돼요? 맛있는 거라도 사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마음이 있는 거야.
음.
그 마음으로, 그 마음으로 아들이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죠. 엄마, 선생님 나 때렸어. 숙제 안 했다고. 이제 엄마한테 위로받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이제 그 엄마가 그 아들의 마음을 어, 기본 상태와 의도까지 알았다면, 아, 그래, 선생님이 손바닥까지 때렸어?
네.
숙제 안 한 건 잘못이지만 손바닥까지 때린 건 너무 심했구나. 그래서 우리 아들이 마음이 너무 상했다는 이야기지? 그래, 알았어. 엄마, 맛있는 떡볶이 해줄게.
예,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그러면은 아들 마음이 어떨까요?
풀어주겠죠.
그렇지죠.
나쁜 엄마네요, 그럼.
<laughs>
<laughs> 엄마 자격도 없네. <laughs> 몰라서.
지금, 지금 이제 이게 뭐냐면은, 어, 공감적 경청과 주의적 경청의 근본적인 차이라는 거예요.
그러네요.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알아주기를 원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해요. 특히 이제 직장에서 그 근무하는 남편이 아내한테 이야기하는 경우가 이런 이야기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아, 오늘 그 뭐, 뭐, 어, 직장 상사가 뭐 예를 욕을 섞으면서 아, 오늘 어떻게 나한테 뭐라고 하더니 막 미쳐버릴 것 같아.
네, 막 이랬더라. 음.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럼 이제 아내가 지금 뭐 주위에서 경청만 하면 어떻게 되죠? 당신 뭐 잘못했으니까 그렇겠지. 뭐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공감적 경청하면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남편한테?
아우, 자기야 오늘 되게 막 그랬었구나. 아우, 왜 자기한테 그랬을까?
그,
어, 그 두 사람 되게 웃긴 사람이다.
음, 아, 그 직장 상사 진짜 잘못된 뭐뭐네 이렇게 욕을 해야지.
어, 웃긴 사람이다 그거. 자기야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그 이상한 이상한 남자 그거.
어, 아, 그 저기 직장 상사 때문에 당신 스트레스 많이 받았네.
어, 그러면서 그냥
알았어, 내가 저기 술 한잔 사올 테니까 어, 치킨하고 맥주 한잔 하면서 풀어.
어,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치킨하고 맥주 마시면서 한 풀어. <laughs>
결론 다 치킨.
음. 다 치킨에다가 그냥 한 잔 해갖고.
예를 들어서 그 남편이 아내한테 그 직장에 대한 스트레스 이야기한 것은 위로받고 싶은 거잖아요.
맞아요.
나를 좀 위로해줘. 내가 직장 상사한테 이렇게 오늘 어, 소리 들어서 기분이 상해 있으니까 당신이 좀 내 편 들어주고 마음을 풀어주면 좋, 좋을 것 같아.
음. 맞아. 그런 그런 사람이 뭐 어, 그런 사람이 다 있어. 막 이러면서.
뭐, 뭐 그 이야기야, 이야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술을 한 잔 차려온다든지, 그죠? 항상.
그러네요, 교수님.
그렇지 않아요?
네, 그러네요. 그 마음이네요, 딱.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 우리가 대화하다 보면은 어, 대부분 그 이야기들은 마음을 알아달라라는 몸부림이죠. 그래서 마음을 알아달라라는 그 기분 상태, 말하는 의도를 우리가 존중해주고 그 말하는 내용을 같이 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아, 네.
근데 이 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말하는 내용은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구십삼 퍼센트는 비언어적이라고 그랬죠.
네.
그래서 비언어적으로 표현되는 그 목소리 톤이나 목소리 음색이나 어떤 표정이나 눈빛, 뭐 자세, 호흡 이런 걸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감지해요. 마음.
음.
어, 어떤 의도로 이 말을 하지? 지금 말할 때 이 기분 상태가 뭐지? 이걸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구십삼 퍼센트의 비언어적인 표현에서 나오는 그 내면의 심층구조의 언어를 우리가 공감해 줄 때, 그때 소통이 되는 거죠.
그거 이게 연습이 안 되면 연기라도 해야 되겠죠.
어, 처음에는 그렇게 훈련해야죠.
그쵸. 안 되니까 자꾸 그래 이건 연기다 하고 또 한 번 해보고 또 해봐야 되겠죠.
예. 특히 남편들이 이게 잘 안 되거든요.
남편들한테 참 많이 안 되는데 그렇게 한번 연기를 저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어, 이제 특히 오 단계를 쭉 보다 보니까 지금 오 단계, 일 단계부터 오 단계에서 그 공감적 경청이 얼마나 중요한가 아마 이해를 하셨을 걸로 봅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듣는다는 것은 뭐냐면요. 듣는다는 것은 곧 사랑이다. 아, 따라 읽어봅니다. 듣는다는 것은 곧 사랑이다. 시작.
듣는다는 것은 곧 사랑이다.
자, 듣는 것은 곧 보는 것이다. 시작.
듣는 것은 곧 보는 것이다.
이게 뭘 보느냐면은 그 사람 마음을 보는 거야. 마음. 그 사람 말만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쵸.
말을 통해서.
음.
그리고 hear와 listen의 차이를 좀 이해를 해보면 어떻게 경청해야 되는지를 이해할 수 있는데요. hear는 그냥 들리는 거잖아요. 그냥 뭐 신경 안 쓰더라도 들리는 건데 listen 하면 뭐야? listen? listen은 주의를 기울여서 듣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옛날에 영어 듣기 평가를 할 때 hearing이라고 이야기 안 하죠.
음.
듣기 평가를 뭐라고 이야기하죠? listening. 자, 그 차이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들을 청자가 나왔죠. 이 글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들을 청자 글자를 잘 이해를 하는 순간 경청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면 그 기자가 있습니다. 그죠? 기자 밑에 뭐가 나왔나요? 임금 왕자가 있죠. 기자 밑에 임금 왕자 있죠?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자, 임금님의 귀로 들어라. 자, 임금님이 임금님이 백성의 말을 정성스럽게 듣는 것처럼 정말 상대방의 말을 정성스럽게 들어라. 자, 통역관이 통역을 하는 것처럼, 또 녹음기가 녹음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녹취를 하는 것처럼 정성스럽게 들으라 이 말이에요.
음.
귀로서. 자, 그 다음에 눈목자가 있습니다. 그죠? 눈목 아래에 한 일자가 나오고요. 그 위에 열십자가 나오죠.
네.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눈으로 관찰하면서 들어야 돼요.
음.
자, 하나부터 열까지 살피면서 들으라 이 말이야. 눈으로 살피면서. 뭘 살펴? 그 사람 마음을 살피는 거죠. 어떤 의도로 이 말을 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어떤 기분 상태로 말을 하는지 살피라 이 말이야.
네네.
자, 밑에 보니까 마음심자가 나왔나요?
네, 마음 숫자 나왔어요.
자, 내 마음이 아니라 상대방 마음을 공감하면서 들으라는 이야기죠.
마음. 네.
자, 내 마음이 아니라 상대방 마음을 공감해라.
네.
그리고 지금 이제 글자는 글자에 저기 어, 이런 표현 안 달아놨는데 이제 이 눈목자를 다시 풀이해 보면은 입구가 세 개가 되지 않나요?
네, 입구가 세 개예요.
그래서 세 가지를 입으로 표현하면서 들으라는 이야기야. 첫 번째는 귀로 들었던 내용을 리액션 하고요. 두 번째 눈으로 관찰한 내용을 리액션 하고요.
네.
세 번째는 마음으로 공감한 내용을 리액션하면서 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네.
입을 가만히 닫고 있는 게 아니라 입을 리액션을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음.
자, 리액션 기술 뒤에 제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제 backtracking 기술.
네.
입으로 표현하면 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한다면은 경청하기의 기법 및 단계에 놓죠. 자, 일 단계 귀로는 녹음을 하는 것처럼 통역을 하는 것처럼 정성스럽게 듣는다. 크게 시작.
귀로는 녹음을 하는 것처럼 통역을 하는 것처럼 정성스럽게 듣는다.
예, 중요합니다. 이 단계 눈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비언어적인 메시지를 관찰한다. 시작.
눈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비언어적인 메시지를 관찰한다.
자, 삼 단계 가슴으로는 상대방의 마음을 공감한다. 시작.
가슴으로는 상대방의 마음을 공감한다.
예, 좋아요. 사 단계 입으로 참여해서 귀로 들었던 내용, 눈으로 관찰한 비언어적인 메시지, 가슴으로 공감한 내용을 표현하면서 리액션한다. 시작.
입으로는 참여해서 귀로 들었던 내용, 눈과 눈으로 관찰한 비언어적인 메시지, 가슴으로 공감한 내용을 표현하면서 리액션한다.
자, 어때요? 이거 참 글자 이 들을 청자 하나가 얼마나 이게 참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가.
많은 게 담겨져 있네요.
이 글자 하나에 모든 게 담겨져 있죠?
눈으로, 가슴으로, 입으로.
그렇죠. 귀, 눈, 가슴, 입으로 듣는 게 바로 경청입니다.
경청.
자, 좋아요. 너무 잘했고요.